리플라워의 여왕!
그래서 놓쳤단 말이냐?
죄송합니다, 데스트로님. 바로 부대를 재편성해서 다시 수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넌 휴식을 좀 취하는 게 좋겠군.
아닙니다. 그럴 틈이...
지독하다.
그 몬소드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설마 그 몬소드는...
그럼 곧바로 예선을 시작하겠습니다.
가라, 드라카!
예선 D구역 결승 토너먼트에 진출하는 진 헤이스트.
대단해요. 진짜 초보자 맞나요?
네. 장차 기사가 될 사람이니까요.
네?
<laughs> 해낼 줄 알았다구. 네가 먼저 결승 토너먼트에 진출했는데 내가 질 수야 없지.
둘이서만 잘난 척하지들 말라고. 이 몸도 다음 경기에서 이기면 예선 통과니까. 네네.
상대가 누군데?
그게 조금 만만치 않아.
2구역 예선 최종 경기에 등장할 선수 리플라워 타운의 여왕 엘리 발렌시아. 등급은 엑스퍼트. 올해도 최강의 우승 후보입니다.
엘리! 엘리!
굉장한 인기네요.
글쎄요. 외부 사람들이 잼스톤을 얻고 싶어서 열광하는 것뿐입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작년 대회에서 엘리는 2년 연속으로 우승했어요. 근데 잼스톤은 어차피 이미 갖고 있으니 자기를 따라다니던 비비에게 줘버렸죠.
그 후 잼스톤을 얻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엘리를 추종하기 시작했어요.
마을 사람들이 불안해할 것 같은데요.
엘리의 아버지는 이 마을 최고의 자산가야. 엘리의 눈밖에 나면 이 마을에선 살아갈 수가 없어.
몬카트 트랙 원!
Ready, go!
뭐가 우승 후보라는 거야? 공격해, 페네! 등급의 차이가 뭔지 확실히 보여주지. 픽시? 변신! 비트로이드! 우리도 라토나 마을에서 만만치 않았어. 놓치지 않을 거야. 쇼크 웨이브! 페네, 페네!
초음파 공격 성공입니다.
페네, 지금이야! 변신! 비트로이드! 페네! 해냈어! 나랑 픽시를 화나게 하고 무사히 끝날 줄 알아? 변신! 메가로이드! 픽시! 메가로이드! 그런다고 겁먹지 않아! 공격해, 페네! 페네! 페네, 페네! 성공이야! 페네! 메가로이드의 위력을 더 가르쳐줄까?
좋았어. 과연 우리 허니야.
대체 왜 저렇게 심하게까지?
과연 리플라워 타운의 여왕이군요. 여유있게 결승 토너먼트에 진출합니다.
페네! 페네! 여기에요! 페네!
괜찮아?
꽃들이 페네를 받아줬어요. 큰 상처는 나지 않은 것 같아요. 페네.
이미 승부도 났는데 장외까지 날릴 필요는 없었잖아!
뭐가 리플라워 타운의 여왕이라는 거야?
엘리가 나쁜 게 아니에요. 모든 건 다 그 녀석 때문이야.
오늘 마지막 경기 H블록 예선은 작년 준우승자 비비 레몬 대 재작년 준우승 베스 테일러. 과연 승자는 어느 쪽이 될까요?
엘리의 옛 친구라고 봐줄 생각은 없다고, 베이비.
너만은 절대 용서할 수 없어! 이딴 경기 볼 필요 없어. 가자, 픽시. 로즈 스톱!
변신 비트로이드! 모두 날려버려!
퓨리! 변신! 비트로이드!
저 녀석이! 변신! 메가로이드! 베스터 메가로이드!
퓨리!
아니야! 제가 어떻게 메가 콤보를!
엘리한테서 받은 젬스톤의 힘이란다.
<laughs> 확실한 힘의 차이를 보여주마.
베스! 메가로이드로 변신해!
베스는 젬스톤을 갖고 있지 않아.
그럼 이길 수 없는 거잖아.
그래도 베스라면 어떻게든 해줄 거야. 엘리와 막상막하였던 베스니까 꼭.
겁먹지 마, 퓨리! 공격해! 퓨리! 바인 어택!
우습게 보지 말라고. 메테오 스팅가!
골! 승자는 비비레몬! 아, 베스테일러 여기서 패배! 결승 토너먼트 진출에 실패합니다!
이럴 수가. 베스가 졌으니 이제 누가 엘리를 막아주나.
우리가 반드시 막을 거예요!
치라 치라! 메가 콤보도 사용할 수 없는데 어떻게 맞서려고 그래?
그런 건 문제 없어! 나와 드라카가 녀석들을 반드시 쓰러뜨려 줄 테니까!